정 우와 저큰 나무는 뭐냐 말이지 저건 왕국에서 제일 큰 나무 위그드라 실이라고 합니다 리플라워 타운의 상징이죠 저 나무가 꽃을 피울 때면. 마을 곳곳에 꽃들도 활짝 피어나서 꽃들의 노래에 맞춰 나비들이 춤추는 곳 이것이 바로 리플라워 타운입니다. 멋진 마을 같아요. 음. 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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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먹을 건요? 음. 맛있는 것도 많겠죠. 음. <laughs> 글쎄요. 음. 그거 그것보단 몬카트가 더 중요하지. 어, 어. 대회에서 등급을 높여야 세나 공주님을 지키는 기사가 될수 있다고! 드라! 진, 공주라는 칭호는 안 하는 게 좋겠어요. 추격대가 음. 알아챌 수 있으니까. 아, 그러네. 알겠습니다. 아니, 음. 알겠어, 세나. <laughs> 네. 음. 드라. 아! 조크 겸! 어? 대회는 언제 열려요? <laughs> 꽃들이 피어나는 요즘이 바로 대회가 열리는 시기입니다. 초보자들도 많이 참가하니까 등급 올리기에도 딱 좋고요. <laughs> 여기가 리플라워 타운이구나. 대단. <laughs> <laughs> 어. 음. 음. 근데 꽃이 많이 피긴 했는데 음. <laughs> 노래를 안 하는군요. 음. 딱 알았어. 어? 이 녀석들은 음. 노래를 맛깔나게 잘하는 게 아니라 그냥 만나 보이는 녀석들인 거야. 설마! 잘먹겠습니다 안돼요! 먹지 마세요! 마, 말을 했어! 어, 노래하는 음. 게 아니라 말을 음. 하는 거네요. 드략! <laughs> 드라드 음. 음, 어. 뭐? 뭔카드 <laughs> 대회 포스터야! <laugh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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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laughs> 저길 봐, 마이하니 음. 또 제임스턴을 어? 노리는 초보들이 왔다. 좀 놀려줄까? 음. <laughs> 음. 아! <웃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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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늘 오후부터 예선전이라는군요. <laughs> 좋았어. 어? <laughs> 빨리 참가하자. <laughs> 신청은 몽카트 상점에서 하래. <웃음> 좋아. <웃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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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고.

아직도 모르나 봐, 저 바보들. <웃음> 같은 <웃음> 길을 계속 돌고 있는데. 흥! <laughs> <laughs> 재미없어졌어. 가자, 픽시. <웃음> <웃음> 불쌍한 초보들. 일찌감치 집에 돌려보내주마. 고마워요, <laughs> 언니! <laugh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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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더 이상은... <laughs> 잠깐만. 뭐야? 기차역으로 어? 다시 돌아왔잖아. 잘가. 어? 짜잔. 어. 상담을 잔잔. 분명히 꽃들이 알려준 대로 갔는데. 지거라. 뷰티, 뷰티. 뭐라는 거야? 거짓말? 네, 어? 맞아요. 이 마을의 꽃들은 이제 거짓말만 하게 됐어요. 오? 네? 예전엔 이러지 않았는데… 어, 너는? 베스라고 어? 해요. 여긴 내 고향이니까 괜찮다면 내가 안내할게요. <laughs> 꼭좀 어? 부탁드리고 어? 싶네요. 음. 거짓말은 빼고 부탁해. 그럼, 일단 맛있는 식당으로 가자! 원스토 상점! 안녕하세요. 베스, 돌아왔구나! 대회 기간 동안만요. 아버지 건강은 어떠시니? 좋아지셨어요. 일은 아직 힘드시지만요. 다행이구나. 아참, 이분들이 처음으로 이번 대회에 참가하겠대요. 참가 등록 좀 <laughs> 받아주세요. 부탁드립니다. 음, 어, 너희도 잼스톤을 갖고 싶어서 왔구나. 네. 어? 잼스톤이요? 저야 예예. 이 마을에서 어? 그걸 얻을 수 있나? 음. <laughs> 하지만 이 책엔 그런 어? 내용은 하나도 없었는데요. 어. 이 마을 대회 우승자에겐 음. 위그드라실에핀 어? 황금 꽃의 열매가 주어져요. <laughs> 그건 신들만이 먹을 수 있었다는 황금의 열매예요. 사실은 그 안에 잼스톤이 숨겨져 있답니다. 뭐 열매에 잼스톤이? 네. 잼스톤은 음, 여러 네. 장소에서 여러 형태로 존재한다고 들었습니다만 어? 설마 어. 이런 곳에도 있을 거라고는. 음, 우승하면 잼스톤이란 <laughs> 말이지. 점점 욕심이 나는데. 참가 등록 해주세요. 이름은 진 헤이스트. 몬스터는 라카. 출발. 아, 이거 고장인데. 으악! 완전히 고장나서 아무래도 수리는 어렵겠는데. 새걸로 다시 만들어야겠다. 으, 그럼 여기서 다시 만들면 안됐지만 그건 처음 만들었던 상점에서만 가능하다.

됐다! 참가 접수 완료! <웃음> 난 <웃음> 쿠비 큐피! 여긴 뭐짱 <laughs> 접수 완료! <laughs> 로라, 제시! 얘는 패네예요 <laughs> 뭐야? 너도 <노드마가> 나가는 <laughs> <하는> 거야? <laughs> 안 돼? <laughs> 나도 기사가 되고 싶다고! 베스, 테일러! 몬스터는 퓨리예요! 퓨리? 베스, 기대하마! 엘리를 이길 수 있는 건 너뿐일 테니까 엘리? 응? 그게 누구야? 야 e n 무슨 말도 안된 <laughs> 소리 하고 있는 거지? t y 도 u up? A little smile d o n 비 then. So 어 o u are 있었네. <laughs> 응? 어 엘리, 베스, 응? 응? 넌 무슨 일로 돌아온 거야? 이... 널 이기려고. 어... <웃음> 비... <웃음> 농담 좀 그만해. 엘리는 니플라워 타운의 네. 여왕이라고. 네가 이길 리 없잖아. 그걸 해보지 니면 모르는 거잖아. <웃음> <김야>! <웃음> 뭐야? <웃음> 니들은. 알아? 어디서 봤나 했더니만 바보같이 꽃들한테 서가서 헤매고 있던 그 애들 아니야? 그걸 어떻게? 엘리, 꽃들이 거짓말을 한건 역시 네가 시킨 거지. 글쎄 무슨 말인지 모르겠네. 참가 신청도 했으니까 우린 가자 비비. 오케이. 뭐야 오니 <laughs> 잼스톤을 손에 <laughs> 넣기 위해선. 저두 사람을 꼭 쓰러뜨려야겠군요. <laughs> 리플라워의 여왕. 그래서 놓쳤단 말이냐? 죄송합니다, 데스트로니. 바로 부대를 재편성해서 다시 수색하도록 하겠습니다. 그 전에 넌 휴식을 좀 취하는 게 좋겠고. 아닙니다. 그럴 참에 <laughs> 지독하든. <laughs> 몬소드 어디선가 본것 같은데. 설마 그 몬소드는. 기사가 될 사람이니까요. 네. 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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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낼 줄 알았다고. <laughs> 네. 가 먼저 결승 토너먼트에 진출했는데 내가 질수야 없지. 둘이서만 잘난 <laughs> 척 하지 말라고. <laughs> 이 몸도 다음 경기에서 이기면 예선 통과니까. 네네. <laughs> <laughs> 상대가 <웃음> 누군데? 아, 어, 그게 조금 음, 만만치 않아. 그 사람들이 잼스톤을 얻고 싶어서 열광하는 것 뿐입니다. 그게 무슨 말입니까? 작년 대회에서 엘리는 2년 연속으로 우승했어요. 근데 잼스톤은 어차피 이미 갖고 있으니 자기를 따라다니던 비비에게 줘 버렸죠. 그후 잼스톤을 얻기 위해 많은 사람들이 엘리를 추종하기 시작했어요. 많은 사람들을 불안해 할것 같은데요. 엘리의 아버지는 이 마을 최고의 자산가. 라엘 i 눈밖에 나면 이 마을에선 살아갈 수가 없어 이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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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디 지 확실히 보여 주지. 빅시? 변신. 빅드이 우리도 만만치 않았어! 놓치지 않을 거야! không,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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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력을 더 가르쳐 줄까? <놀람> <우이! 오이! 놀람> 어 좋아 노래 하니 대체 왜 저렇게 심하게 까지 <놀람야> 음. 줬어요. 큰 상처는 나지 않은 것 같아요. 배네. <laughs> 됐다. 이미 승부도 났는데. 정회까지 날릴 필요는 없었잖아. <laughs> 뭐가 리플라워 타운의 여왕이라는 거야? 엘리가 <laughs> 나쁜 게 아니에요. <laughs> 모든 건다그 녀석 때문이야. 오늘 마지막 경기. H블루 <laughs> 상자는 어느 쪽이 될까요? 엘리의 옛 친구라고 봐줄 생각은 없다고, 베이비. 너만이 절대 용서할 수 없어. <feared> 음, 이딴 경기 볼 필요 없어. I'm サゲッス <laughs> 확실한 힘의 차이를 보여주마, 베스! 메가로이드로 변신해! 베스는 잼스톤을 갖고 있지 않아. 그럼 이길 수 없는 거잖아. 그래도 베스라면 어떻게든 해줄 거야. <laughs> 엘리와 막상 마크였던 베스니까 꼭. 겁먹지 마, 퓨리! 공격해! 좋게 보지 말라고? 이럴 수가! 베스가 졌으니 이제 누가 엘리를 막아주나? 우리가 반드시 어어! 막을 거요 제네, 제네! 내가 공부도 사용할 수 없는데 어떻게 맞사려고 그래? 그런 건 문제 없어! 나와 드라카가 녀석들을 반드시 쓰러뜨려 줄 테니까!